Hello.
Hello, one person, two.
Two adults, one middle school, junior high school. Yeah.
Oh, total three ね。
Total three, yeah.
야, 일로 와.
카드.
카드?
응.
Ah, sorry, only cash please. Cash only.
Cash only.
Yes.
Oh.
어, cash only.
How much?
1,800.
1,800? Doesn't matter. English or Korean? Yeah.
한국말.
Korean, yeah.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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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본의 10원짜리 동전은 누가 care해?
아니야, 그렇게 엄마 그렇게 물어보는 거 아니겠지.
매국노야? 한국 10원짜리는 뭐 들어있어?
그냥 생각엔
다보탑 있잖아.
어.
애가 되게
확실해?
네가 아는 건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얘기했지 내가.
왜 소리를 질러?
very 뭐?
저 떨어져서 걸어. 아빠 소리 지르잖아. 너무 부끄럽다.
엄마 아빠가 아니 나 왜 주는지 안 물어보고 왜 이렇게 happy한지 나도 happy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
목소리 왜 이렇게 커? 응. 어. 왜?
근데 dancing 하니까
이야.
여기 들어갈 거야?
뭐, 너 맘대로 해. 뭘 들어가? 얼만데?
12시 반에 들어가는 거야.
쭉쭉 돌아본 다음에 들어가지 뭐. 들어가?
아니야, 12시 반이니까 10분 뒤에 들어가니까.
동전이 멋있긴 멋있네. 이미 들어갔는데? 아, 사람을 몇 명씩.
사람을 조금씩 나눠서. 어.
멋있네.
봐, 아빠 봐. 봐.
어디가 정문이야? 아, 저쪽이 정문이구나.
아빠 봐. 아빠 잠깐만 봐.
재한아, 재한아. 하지 마.
아빠 잘하지.
그거 하면 안 돼.
아, 참.
너 저기 security 아저씨 온다.
뭐? 스키피 아저씨 어렸는데
그런 거 하면 안 되니까 부를 거야, 엄마가.
돌 skip한다고?
어.
그게 왜 나를 나오냐?
Not allowed야, 여기는.
왜?
그 사람들이 다 그거 한다고 생각해봐.
이거 좀 놔줄 수 있어, 엄마. 걸어갈 때? 여기
<laughs> 까마귀 장난 아닌데? 아, 개떨어. 빨리 뛰어 올라가는 거지.
빨리 올라, 빨리.
왜 저렇게 청개구리처럼.
빨리 가지 않아.
청개구리야 너?
어, 빨리 올라가.
왜 그렇게 소리 지르는 거야? 이 소리.
이건 뭐야?
맞아.
Grave of grave야 grave.
미나모토 요리마사.
미나모토 요리마사.
미나모토 뭐는 뭐?
아, actual 무덤인가 보다고 이게.
어? 저기 무덤이야?
딱 보기에 무덤같이 생겼잖아.
무덤같이 안 생겼는데?
Poet였어? Poet였대. 이게 딱 무덤같이 생겼잖아.
Poem writer.
무덤같이 안 생겼는데?
이게 그 사람이 진 시인가 보네. 아니야, 근데 poet이었대. 저기도 있다, 야. 종 치는 거.
종 쳐, 종 쳐. 아빠 제대로 한번. 자, 한 번만 이렇게 해서.
하는 거지.
자, 하지마, 하지마. 경박하게 하는 거.
가자, 빨리 가자. 뭐 하는 짓이야. 할아버지 쳐다보잖아. 나 너무 모르는 <laughs> 많이 부끄러워. 도망가는 거 봐, 저거. 일저.
보이지도 않아.
돈 주는 거네.
어?
Donation. 넌 못하지 이거.
내가 봤어.
나 우리가
그물 아니고 그 내려오는 물을 먹어야지.
그래, 저렇게 손 닦는 거야. 화장실 갔다 와. 화장실 손 닦는 거 있어, 없어?
있는데?
저 손 닦는 거 내가 봤어, 유튜브에서. 먹지 말라 그랬어.
먹었니 이걸?
재한이는 어떻게 알아, 손 닦는 건지?
유튜브 봤어 나.
너도 유튜브 봤지?
그럼 딱 보면 알지.
아, 뭘 딱 보고 알아.
<laughs> 재한이는 약수를 모르니까.
저거 마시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화장실 앞에 손 닦는 거야.
나.
아니, 손을 왜 저기서 닦는 거야? 화장실 닦.
저거 내가 봤어, 유튜브에서.
So like 우리 사람들 하는 거야.
재한아, 옆으로 좀, 엄마가 옆으로 가야지. 아, 이것들은 진짜. 몇 번을 이렇게 나한테 못 찍는다고 잔소리하지 않고 니네도 구도에 맞춰서 있으란 말이야.
막 그 거울 부러뜨리면 빼. 우리 찾아와서 돈 내게
어?
<laughs> 뭘 부러뜨린 걸 계속 빼래.
만들어.
뭘 찾아서
네가 돈 내면 되잖아.
거울 부러뜨렸잖아 우리.
그 나무 미나모토가 밤에 재한이 귀신 돼서 찾아올 거야.
미나모토 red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미나모토 top part는 거기 빨간 부분에 있고 bottom part는 아까 그 하얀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걸 부러뜨렸어. <laughs> 헤드? 헤드가 밤에 재한이 자는데 따라오는 거 아니야? You broke my brain.
미나모토 많이 듣던 이름인데?
미나모토가 last name이니까.
The public farter.
돈가스 먹지 마 그래서 우동이나 먹든지. <laughs> 재한이 꼴보기 싫은데.
배도 안 꺼졌는데 무슨 우동을 여기서 먹어.
아니, 재한이 꼴보기 싫으니까 그냥 소바 이런 거 먹는 거지. 돈가스 skip하고.
아니야, 우리 교토 station 가면 그 유명한 맛집들 있잖아.
아니, 재한이 꼴보기 싫으니까 그냥.
거기 밀집 시켜놨어.
재한이 apology 하라 그래.
거기 빵 사가야 돼, 빵. 거기 소금빵 장난 아니래.
언제 먹으려고? 얼렸다가 내일 아침?
소방이야.
내일 아침에 또 먹을 게 있어.
아, 배가.
뭐?
나 지금
두 개만 사놓고.
두 개 많이 사지 말고.
야, 이렇게
엄마
이거 찍어봐 이거.
지안아, 아빠 옆에 가.
마차 noodle with seafood.
맛있어 보이는 건 하나도 없는데?
맛은 있어 보이는데?
돼지고기 다 올라. 쟤 좀 봐, 쟤.
병환아,
바다랍게 불러, 바다랍게.
같이 다니라고. 아, 저거 눈이 돌아가가지고 마차만 보면.
저거 가지마, 금요일날.
넌 가지마 이제. 너 배치시야. One more chance 줬는데 니.
이건 뭐야?
백화점.
JR 이세탄 저기야?
여기야?
잠깐만.
잠깐만, 자나.
어?
왜?
Close라는데 오늘?
왜? 휴무야, 화요일? 봐봐.
Close네.
왜 close야?
오늘 쉬는 날이네.
따라라 따라라. 니네 아버지는 저번에도 캐나다에서도 그러지 않았니?
아니,
자, 자기야, 자니 뒤에 칼 꺼내고 있어. 자기야, 돈가스 맛. 그 다른 지점 없어? 일로 와, 여기 구석에 와서 찾아, 일로 와.
다른 지점이 어딨어? 아,
문 닫았어? Tuesday close야?
왜 안 돼? 왜 안? 카츠쿠라 맞네.
거기 폴타 close 하지 않아?
Close야.
가자. 딴 데 가. 딴 거 먹어, 오늘. 다른 돈까스.
어떻게 해?
오사카 가서 돈까스집 찾아봐. 전철에. 지안아, 오사카 돈까스 맛집도 있어.
가자.
여기서 돈까스 지금 먹고 가든가 그냥.
아니야.
어디서?
여기서 지금 내렸는데 뭐 다시 들어가.
여기 돈까스가 있어 또?
있겠지.
아니야, 우리 먼저 오사카 돈가스 찾으러 가자.
오사카 1시간 넘게 가야 돼.
배고프잖아, 지안이.
점심.
찾아봐, 그럼 돈까스 여기.
괜찮아, 나.
아, 여기서 먹고 가자 그냥.
아니야, 찾아봐.
싫어.
왜?
돈까스 찾으면 되잖아. 찾아.
아, 참.
찾으면 행복해져, 지안이.
나 오사카에서 찾을래.
1시간 가야 되는데?
오사카는 돈까스 맛있는 데가 없어. 교토가 돈까스 맛이 유명한 데야.
교토가 돈까스 유명한 데래.
없잖아.
찾으면 있어. 지안이도 찾아봐. 돈까스 near me 해갖고. 어?
딴 거 아빠 찾잖아.
세븐일레븐이나 먹어.
저런데 저걸 못 보고.
close 할 줄 생각도 못했어.
견돌이 많이 속상해.
아, 나 허리가.
<laughs> 빨리 맛집 찾아. 맛집 찾아 빨리. 여기 다 close네, 이 폴더가. 재한이 한 달 동안 일본 가서 돈가스 먹으려고. 일본, 재한이의 whole 일본 trip의 메인 목적은 돈가스였는데 돈가스 집 close. 재한아, 썸네일 한번 해봐. 많이 슬프다.
기차 타고 가자. 어? 재한아.
잠깐만, 나 뭐 보고 있어.
괜히 이상한 데 가지 말고 아는 데 가자니까.
아니, 나 잠깐만, 나 챗GPT 물어보려고.
기차 타고 두 정거장만 가면 돼.
아, 잠깐만.
그래. 아니야, 여기 가. 아빠 말대로. 똑같은 데인데 기차 타고 two stop만 가면 돼. 카이세키 오다에서 목 잘린 한 번, 그다음에 또 재한아, 아침 오픈 시간이랑 close day 좀 잘 볼 수 있겠어? 자기 파란색 JR 라인 저거로 가야 되는 거야, 자기야? 언더그라운드? 그지? 우버 못 타고 가. 한 200 달러 돼.
도착하는데 2분 기다리는 게 더 오래 걸리지.
카드 꺼내. 제2의 여정. 과연 이번에는 성공을 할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해?
성공해야지. 성공 안 하면 재한이는
아빠 진짜 목 real life야?
어. 아빠 목은 진짜로 날아갈 것 같아.
재한이는 아무 말이 없어.
<laughs>
맛있어? 아, 여기 음식점 거리네 또.
薄紅の夢が
가드네. 사람 없네.
輝く宮殿で触れることのない幻のように壊れた道を歩き続続ける希望の光
너 왜? 밑에 테이블이 있나 보네.
응?
이게 새우랑 같이 나오는 건가 보네.
돈까스 소스 이게? 이게 갈아놓은 거야 이렇게?
알아.
아빠랑 같이.
크러쉬한 게 아니고 이렇게 블라인드.
이건 뭐야, 지안아?
이게?
고추?
응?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하나씩 해. 이건 뭐야?
양 많아?
어?
양 많냐고.
그냥 먹어?
양 많냐고.
어, 양 많아. 지안아, 지안아, 그거 해.
내 거는 거의 peanut butter 됐을 거야.
지안아, 저거 뭔가 봐봐. 이거 열어봐.
뭐 이거?
이거 뭐야? 고추?
몰라. 이건 머스터드.
고추 엄마 이따 먹어야 돼. 아, 그건 머스터드.
저 소스가
이건 소금.
3 different kind가 있어.
그걸 여기다 섞어 먹는 거야, 깨에다가?
어.
깨 위에다가 뿌리는 거야? 몰라, 아니면 알아?
몰라, 나도 물어봐야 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로스 이렇게. 이게 200g이야? 큰일 날 뻔했네.
왜?
エビカツと単品のエビ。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자기야.
지안아, 이거
당신 먹을래?
뚜뚜뚜뚜. 잠깐만, 잠깐만. 1, 2, 3, 4,
지안이는 뭐 찍어 먹어?
Mayo.
5.
엄마,
지안아, 이거 먹어봐, 소스 조금. 이거 먹어봐. 이게 제일 regular래.
안 먹을 거다.
아, 참, 그게 유명한 건데. Try도 안 해. 그거를 깨에다 섞어봐. 추가 완전히 무슨. 저 깨, 지안이 소스 안 먹을 거면.
That's so strong.
지안아, 거기다가 맨 첫 번째 거 넣고 섞어서 엄마 줘봐, 여기. 먹어보게.
어, 이게 섞어놓은 거야?
됐어, 됐어.
왜 너무 많아?
어, 섞어.
너 뭐 넣었어?
나 유자랑 진한 맛 섞었어.
섞었다고?
응. 그냥 먹어보려고.
아니,
지안이가 regular야.
유주로만 따로따로 넣어보려고 했는데
어.
섞어버려가지고 바보같이.
그러네.
뭐? 뭐?
이러면은
아니, 소스를.
너무 잘 봐. 레몬. 엄마 거 다 먹어?
응?
엄마 거 다 먹어?
다 먹어.
엄마 아빠 하나 줄 거야. 너는 그거 먹어.
아빠 안 먹어도 돼.
줄 거야 이제? 안 줘 아직도. 아빠 먹어.
하나 더 먹는다는 거야 지금?
어.
넌 여기 뭐 들어있었어?
Nothing.
어?
Nothing. 맛있다.
여기다가 누들 소스 찍어 먹어보면 되잖아. 이거는 샐러드는 소스가 없는 거야?
이게 샐러드야. 이게 샐러드 소스야.
아닌 것 같은데?
맞아. 적혀 있어.
야채랑 같이 먹어야 돼. 그래서 밥이랑 먹어야 돼. 그지? 자, 양배추 엄마 줘. 하나도 안 먹을 거지 너. 엄마 먹을게. 양배추가 있어야지 콜슬로 같이 맛있구만.
진저하는 거. 맛이
왜? 아, 이상해?
레귤러 진저에일이 아니야.
이거 먹어.
아, 먹어보라고 맛있어서 얘기하는 거야.
되게 이 생강 맛이 강하네. 나 이거 남았어. 다 먹은 거야.
만든 건가 봐.
뭐 사? 재한아, 너도 같이 골라.
매운 거만 있네.
명란 하나 골라줘, 엄마 거.
명란이 어떤 건지 어떻게 알아?
그냥 매운 거만
그림 있잖니, 뭐 딱 보면 알아. 봐봐.
명란이야 이게?
재한아 딱 보면 알아.
있어.
밑에 있잖아, 밑에.
그렇죠, 있나?
이거 뭐야? 이거 tuna, 이거 안 매운 거 같은데?
아니 이거 안 매, 이거 버전.
아, 그거 벌죠? 그렇게 맛 맵지 않았잖아. 한 가지 맛인 것 같아.
엄마 먹은 것도 매웠었어?
아니야, 먹을만 했어.
아니 저번에 먹었을 때 매운 flavor였어?
밑에도 뭐 많네. 아니, 똑같은 맛이었어, 그것도.
그때도 또 매운 flavor였어?
이거는 잖아.
샌드위치 안 먹어? 과일 샌드위치 안 먹어.
이 낫또김밥 먹어야 되는 거 아니니?
뭐 하는 거야?
박명수.
이거 맞추기가 박명수 나태주 파티잖아.
그만한 거였어? 정말 조그마구나. 샌드위치 한번 먹어야지 뭐.
근데 뭐 돈까스 샌드위치 느끼할 것 같은데 뭐 그거를 egg 샌드위치가 유명하다지 않았어?
Egg잖아 이게.
Egg ham. 이게
Pork ham egg 마요네즈 이거 먹을래? 이거 뭐야?
먹어보자 이거.
이거 뭐야?
아이스크림이 맛있게 보이지. 사지 마.
아이스크림이야?
사지 마.
사. 근데 같이 골랄라자니까.
아, 여기서 계속 거의 그냥 떼 하는 거야.
아, 여기
천천히.
보게 뭐 있나? 어?
딸기
그 얼마야 그게?
400 yen. 사지 말라.
이거 얼만데?
600엔.
600엔이면 얼마야?
5불.
얘랑
내일 슈퍼에서 사 먹자. 슈퍼에서. 이런 거 안 먹어? 이런 거 맛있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이거 너무 달달한 건 별로.
이게 우유 푸딩 아니야? 그 박명수가 말한 거? 이거? 봐봐. 그지? 이게 그 무슨 욕 나오는 것 같은 푸딩 그거잖아.
딸기 flavor 맛있어.
그 밑에는 뭐 숨긴 거야, 밑에?
Nothing.
<laughs> 하나, 은근슬쩍 하나인 척 두 개를 웃기는 인간이야.
그 무무 있는 게 이건가?
이거 봐봐 이거.
어, 그러네.
봐봐.
이거는?
하나, 이거 하나씩 찍, 그거 맞아, 유부.
이거 맞아?
엄마 이거 봐봐.
이렇게 찍어야 돼.
근데 큰 거야.
큰 거네.
된 거 같아?
피자도 있어 피자.
빵빠레 맛있겠다, 야.
응?
이거 딸기 라면 이상하다.
편의점 그 사가기 싸먹고 딸기도 좀 사다 먹고, 딸기 미국 비싼데, 아, 맛없는 딸기인데 그 맛있는 딸기도 좀 사다 먹고, 그걸 쭉쭉 찢어서 같이 먹으래잖아, 유부랑.
어우, 쫄깃쫄깃.
유부를 쭉쭉 찢어서 같이 먹으래잖아.
내가 알아서 좀 해도 돼?
그러기만 잘 먹는다, 참. 식비 많이 쓴 것 같아. 응. 셋 중에 식비 제일 많이 쓴 것 같아.
그거 내가?
낌없이 먹더라고. 스낵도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아이스크림 언제 먹었어?
이거 조금 많이 먹더라고.
내가?
아, 그래서 싫어?
누가 있겠니? 많이 먹으면 좋지.
아니, 압도적인 1위가
아니, 먹으면 안 돼?
먹어도 돼.
<laughs> 압도적인 넘버원 캐릭터가 있는데 나한테
아, 재한이 빼고. 재한이 빼고 우리 집에서.
왜 재한이 왜 빼야 되는데 재한이가 almost 우리 식구 우리.
재한이는 성장기잖아.
나는 늙었으니까 조금 먹어라.
너는 성장기가 아니라 이제 뭐라 그래?
뭐 퇴행이니 나는?
퇴행. 이제 남은 에너지를 다 쓰고 가야 되는 그런 시기잖아 이제. 더 이상 에너지를 비축하지 않고. 맛있어?
아, 뜨거워.
우동 맛이야 그냥?
아, 국수가 맛있네?
유부동 맛이야? 별 맛이 없.
그게 왜 뭐라 그래 그냥 그 일반적인 라면에서 나는 그런 맛이 아닌데?
그러면
그런 맛, 라면 맛이 안 나.
무슨 맛이야? 우동? 국물? 쭈유 맛? 간장 맛?
잠깐 한 번 더 먹어보고 얘기해줄게.
안 들어도 될 것 같아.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참 쩝쩝거린다.
아우, 이렇게 뜨거워서 물이 나?
왜 이렇게 쩝쩝거려? 입을 다물고 먹어. 맛있어?
희한한 맛이네. 유부가 맛있구나.
유부랑 같이 먹어야 맛있다잖아.
그러네.
몽수 아저씨가.
몽도 아저씨가 누구야?
한국 테레비 예능 프로에 나오는 무한도전 알아? 유재석 알지?
유재석이 뭐야?
그 유재석 몰라?
몰라.
그 알잖아. 그 테레비 보면 나오는 웃긴 아저씨, 안경 낀 사람. 재한이 알아 보면.
그 스키니까?
그거 비슷한 그런 사람이야. 같이 코미디 같이.
누가 스키니 가이야?
유재석?
유재석이 스키니 가이야?
어.
스키니 하잖아. 뭐야, 꺼진 거야? 아니다. 막판에 숙제하는 우리 아들. 어후, 누가 보면 무슨 비즈니스 트립 온 줄 알겠어. 숙제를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꺼 이제.
숙제만 한다고. 꺼?